안녕하십니까. 리틀조빅조 빅조입니다. 오늘 저 집사람 복장이 앞치마를 두르긴 둘렀는데 요 지금 입고 있는 요거랑 이게 너무 좀 매치가 잘 되는데
違う違う。ここがね、こうなるけね。
이대로 그냥 <laughs> 같이 입고 밖에 <laughs> 나가도 되겠는데 <laughs> 앞치마랑 이 상의가 너무 이 한몸 같은.
いやいや、こうなるけよ。
오늘은 저 전설의 저 전기밥솥 요리, 전기 압력밥솥 요리입니다. 스페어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립이 그거죠? 등갈비. 요 있네요, 요. 예, 맞네요.
スペアリブ。そうそうそうそう。
등갈비. 아, 이 행주가 좀 화면이 안 좋다.
骨があるもん。
등갈비, 요, 저 뼈도 있고, 예, 맛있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 전기 압력밥솥 요거를 가스레인지 위에다가 요렇게 올려놓으니까 전기 압력밥솥 안 갖고 그냥 일반 냄비같이 보이네요.
出て
밑에 불을 붙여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드는데 그거 아닙니다. <laughs> 자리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가스레인지에 올려놓은 거지. 요거는 요 보시면 이 전기가 보이시죠? 이 전기선이 있습니다. 전기로 작동하는 전기 압력 밥솥입니다. 밥솥은 아니구나. 전기 압력 냄비. 일단 준비해야 될 거는 등갈비, 스페어립이니까 등갈비 당연히 있어야겠고, 피망을 그냥 물에 싹싹 씻어줍니다. 설거지 해야겠네. <laughs> 끝나고 이 촬영 끝나고 설거지 해야겠네. 아, 또 오늘 할 거 많다. 요 도마를 쓰면요, 설거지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가위로 잘라가 도마를 안 씁니다. 도마랑 칼을 쓰면은 설거지거리가 두 개죠. 근데 가위를 쓰면은 설거지거리가 한 개입니다. 한 개. 이게 바로 이 가정주부 이 9년차의 이 삶의 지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힘든 거 싫어하고 귀찮은 거 싫어하면은 일거리를 줄여야 한다. 그죠? 일단 피망을 이 안에 씨를 싹 다 빼주고요. 예. 가위로 싹싹 잘라가 막 이렇게 씨를 다 빼줍니다. 저는 씨 먹어도 별로 상관없는데, 요래 보면은 이 영락없는 이 가정주부죠, 가정주부. 예. 이거 만드는 방법이 되게 간단합니다. 저 올리브유를 꺼냈네요. 이게 끝? 설마.
いや、ここがね、ホットになるまで待つわけよ。
일단 요게 예열 중이라 가지고 이 핫 뜰 때까지 기다려야 된답니다. 근데 재료가 너무 없는데?
드디어 핫으로 바뀌었습니다. 핫으로.
言うと見たらそうじゃないけどね。
적혀있네. HOT.
T な。
T 지금 요게.
T に見えんけど。
T, T. 자, 올리브유를 넣어줍니다. 올리브유. 올리브유는 아마 이 눌어붙지 말라고 이 기름 넣어주는 것 같아요.
そうでしょ。
그리고 이 흑소금.
おー、いい匂い。
이 뭐야? 후추야, 후추? 후추?
うん。
맞네. 후추입니다. 후추.
で、
그리고 마늘. 이 간마늘 쫙 넣어줍니다. 아따, 많이 넣네. 마늘은 많이 넣을수록 맛있죠. 근데 이 설명서에 이거 뭐 고기 몇 그램, 뭐 마늘 몇 개, 이 다 적혀 있는데, 원래 그렇죠. 이 요리 못하는 사람들 특성이 설명서는 보긴 보는데 지 마음대로 만드는.
あたたたた。
<laughs> 아, 이 또 등갈비를, 스페어립을 싹 넣어줍니다. 와, 후추 냄새가 지기네.
うん。
와, 저 이 냄새 너무 좋아요. 아, 이 냄새. 와, 핸드폰으로 전해드릴 수가 없네. 이 냄비 안은 지금 요런 모습이고요. 아, 고기가 살살 익어갑니다. 요 안에 지금 올리브유랑 마늘이랑 까만 소금, 후추 요렇게 딱 들어가 있습니다. 맛있겠네.
うん。
아, 까만 소금이 진짜 백미네요, 백미. 진짜 냄새가 와, 진짜 좋아요. 제가 이 까만 소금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 따로 좀 샀습니다.
顔に油が飛んだ。
얼굴에 그렇게 얼굴을 이래 안에 이래 안 집어넣고 해도 되긴 되는데 기름 튀겠답니다.
熱っ。熱っ。
저 얼음 좀 가지고 와야겠습니다.
いや、シミみたいになるけね。
이 또 기름 잘못 튀면은 집사람 얼굴에 저 흉터 남기 때문에 <laughs> 일단 속행하도록 하겠습니다.
あ、
이 기름 계속 튀네.
もういいかも。
얼굴에 뭐 쓰고 해야겠다, 앞으로. 요거는 하려면은.
そして、
아따, 후추가 엄청 듣네. 피망을 넣습니다. 피망.
入れて、
피망을 넣었습니다.
1、2、
그리고 물 200g, 200ml. 물을 200ml 넣습니다.
で、醤油。
그리고 나서 간장. 아, 이 또 여러 가지 넣어야 되는구나.
醤油が大さじ4だから。
간장을 이 4큰 스푼인데 이 대충 그냥 넣습니다. 네. <laughs> 2컵 하면 되겠나?
でも大さじってさ、1個30ミリじゃないの？これって1個30。
큰 스푼 하면은 이 큰 스푼 이거 아닌가? 요게 큰 스푼 아이가? 밥 숟가락 2번.
いや、それ全然じゃない。まあでもお母さんそれでしよったじゃね。
이게 큰 스푼 아닙니까?
いやいや、お母さんそれでしよったよ。それが半。
그리고 술을 넣습니다. 술.
酒が 大さじ3。
술이 그겁니다. 그거. 오니고로시, 오니고로시. 요 한국에서 이 먹는 술이죠. 먹는 술. 저희는 그냥 이 요리술로. 한국에서도 그래 고급 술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みりん。
그리고 미림을 넣어줍니다. 미림. 미림이 한국말로 뭐지? 잘 모르겠다.
み りんってなくない？
하여튼 여기서는 미림이라 합니다.
みりんあるの？
미림.
よし。そして、
그리고 꿀 넣어줍니다. 꿀. 꿀이 큰 걸로 3스푼. 큰 걸로 3스푼인데 <laughs> 숟가락이 왜 갑자기 <laughs> 이상하잖아. 내가 생각하는 큰 스푼은 요건데 아까 넣을 때는 계량컵으로 넣어놓고는 왜 지금 꿀 넣을 때는 큰 스푼이 왜 이게 큰 스푼이 됐는 거지?
これでよくな
좀 이해가 안 가는데. 그래, 뭐 일단 뭐 집사람 하는 대로 하는 게 맞겠죠.
い？よし。
생각이 있겠지. 꿀을 요렇게 저 엄청 큰 스푼으로 2숟갈 넣었습니다. 원래는 설명서에는 4숟갈로 되어 있습니다. 큰 스푼 4숟갈. 이렇게 해서 15분을 기다리면 된다고 합니다. 안의 모습은 대충 이렇습니다. 찌개가 됐네, 찌개. 등갈비 찌개. 아, 근데 꿀 냄새가 많이 나네요. 후추 냄새가 좀 많이 사라졌습니다. 꿀 냄새가 좀 나네.
ちょっと酒が強いね。
아, 그리고 술 냄새 맞다. 술 냄새가 좀 나네.
うん。
그래서 압력을 걸어주고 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15分。
15분. 그리고 이제 또 요리를 잘 못하는 사람 특성 하나가 또 재료 다 집어넣고 끓을 때 있잖아요. 이 요리책을 다시 봅니다. 그러고 나서 아, 고기가 700g인데 아, 이 좀 많이 넣네 내가. 그러고 간장이 4숟갈인데 아, 이거 내가 조금밖에 안 넣네. 이렇게 하면서 이제 복기를 하는 거죠. 복기를. 재료는 지금 다 넣고 안에서 끓고 있는데. 그리고 머릿속으로 생각합니다. 이제 아, 이 꺼내가지고 만약에 맛이 없으면은 아, 간장을 조금 더 넣어야겠다. <laughs> 그리고 또 꺼냈을 때 아, 이 맛이 조금 부족한 것 같다 이러면은 아, 저 술을 조금만 더 넣어야겠다. 이렇게 하면서 정리를 하는 거죠.
たらかし量。
정리를 하고 있는 집사람입니다. 물론 저도 저 카메라 끄고 이것저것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저를 안 좋게 생각. <laughs> 자, 오픈하겠습니다. 밸브 오픈.
うわ、待って待って待って、危険危険。
밸브 오픈식. 티 나오는 것 같다 또.
どっちやったっけ？こっちか。
소리만 웅장하고.
あ、いい匂い。
아, 그래? 냄새가 좋답니다. 냄새가 좀 맛있는 고기 냄새가 나네요.
あ、ちなみに見てこれ。
아, 요 <laughs> 장갑이 아까 그 앞치마랑 모양이 똑같네요.
そうなの。
아주 좀 만족하고 있습니다, 집사람이.
いただき物。
자, 뚜껑을 오픈하겠습니다. 뚜껑. 우와, 열렸다.
うわー。
근데 찌개, 찌개. 찜인 줄 알았는데. 스페어립 찜인 줄 알았는데.
おー、でもいい感じな気がする。
맛있는 냄새가 난답니다. 한번 볼까? 거의 뭐 그 한약 한방 족발 그런 냄새 나네요. 한방 족발 냄새고. 찌개인데, 찌개. 이 등갈비 뼈 보이십니까? 등갈비 뼈. 아, 이거 맛있겠네, 오늘. 요걸로 오늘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리틀 조는 김밥을 먹고 있습니다.
じゃじゃん。
이거 그거네. 오이고추.
おいこつ。
오이고추. 오이고추를 우리가 발견했어요. 야, 원래 일본에 잘 안 파는데 집사람이 파는 곳을 찾아냈습니다.
うん、見つけました。
아, 진짜 오랜만에 보죠. 이 된장 찍어 먹으면 맛있습니다. 이 근데 제법 매워요. 이 제법 매웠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나? 갈비가 메인 요리인데 갈비를 먹어야 되는데 김밥으로 배 다 채우면 안 되는데 적당히 먹어, 적당히. 진짜 맛있는 것 같네. 근데 말도 안 하고 TV도 안 보고 먹네요.
うん。うん、美味しいだろうね。残しといてよ、お母さんたち。
집사람이 갈비를 건져내고 있습니다. 등갈비. 아, 저 맛있겠네. 요게 오늘 저녁입니다. 거의 막 산처럼 쌓았네. 근데 리틀조는 혼자 집 다 먹겠네.
うん、ほんとって、だけど、ご飯食べないけん。白ご飯。
안 돼. 갈비 먹어. 갈비 먹고 먹자. 김밥이 그건가 마약 들었나? <laughs> 갈비가 완성됐습니다. 아, 이 색깔도 잘 나왔고, 아, 이 피망도 잘 어우러졌고 맛있겠네요.
いいでしょ
이거 한번 보십시오. 아, 갈비가 잘 됐네.
美味しそうでしょ。
요 딱 비 먹어야겠다. 여기 뼈 없는데 여기 딱 비 먹어야겠다.
美味しいやろ。
부들부들하네. 어? 부들부들합니다. 진짜 잘 됐네. 이 보십시오.
骨が
이 젓가락으로 해도 갈비가 이래 쑥쑥 다 떨어집니다.
もう。うん。
딱 잘 해놨어요. 네. 와, 이 뼈만 딱 남게끔 잘 해놨습니다.
うん。
맛있나?
うん。
그리고 저 전설의 막걸리를 또 집사람이 먹고 있습니다.
うん。
막걸리, 저 국순당 막걸리. 잔도 저 엄청 고급을 또 가지고 왔네요. 아따, 맛있겠네.
うん。
저는 좀 이따 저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못 먹습니다. 예.
ごめんなさいね。
갔다 와서 먹어야 돼요. 그리고 김밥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김밥이 진짜 맛있네요. 제가 한 개 먹어봤는데 맛있습니다.
うん。
예.
すごく美味しすぎてもう手が止まらんかったわ。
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손을 멈출 수가 없었답니다. 리틀조가. 빨리 너도 앉아서 먹어.
うん、10個以上は食べた。
うん。
김밥 말고 고기, 뭐 고기 진짜 맛있. 고추, 고추. 고추 좀 맵싸하게 맛있습니다.
うん。
お母さんは辛いと思ってなくてもうただボリボリ食べようだけばい。
저 한국에서 돼지국밥집 가면은 공짜로 주는데 저거 그다한한 거 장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일본에서는 구할 수가 없었어요, 이때까지.
うん。うん。
근데 집사람이 어디 가가지고 구해왔습니다, 저거를. 한국에 온 거 같네. 저 갈비집에 그 고추랑 막 이 보십시오.
うん。
이 메뉴가 김밥 뭐 고추 이래 등갈비 이래 있으니까 희한하네요. 저 또 옆에서 이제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시킨 거 아닙니다. 제가 시킨 거 아니에요. 얼마나 좀 맛있었는가 왜 저러는가 잘 모르겠는데, 예, 저 오타쿠 댄스를 지금 추고 있습니다. 아, 해서 먹어봐.
これはもう絶対ない。
맛있지? 부들부들하다 얘가.
見て。
응? 이 뼈가 보십시오. 뼈만 남았어, 뼈만. 이 뼈 가지고 골라내도 되겠네.
すごいね。
와, 진짜 이번엔 대성공입니다. 예. 가게에서 먹는 거랑 거의 뭐 비슷한 퀄리티네요.
これも入ってないんやろ、何も。
저 리틀조는 하지마, 이제 저 목에 걸린다. 어? 하지마, 하지마. 빨리 앉아서 먹어 좀. 앉아 먹어. 뭐 하는 거야 저. 저도 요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骨がありそう。
これは骨がない。
아, 맛있네.
맛있습니다. 네. 고추, 고추, 고추. 거의 한 3년 만에 먹어보는 것 같습니다. 이 고추는.
うん。本当よね。
먹은 적이 없어, 이거를. 확실히 맛있네. 한국 사람은 자기가 먹던 걸 먹어야지 좀 힘이 나고 그런 게 있는 것 같네요. 하여튼 오늘도 막 이 두서없는 영상 봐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 예, 한 주 또 건강하십시오. 정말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 네, 좋아요가 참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김밥, 김밥, 김밥. 아, 집사람 저 좋아합니다. 한국 음식을 참 좋아해요, 집사람이. 왜 이러네요. 제가 아까 왜 계속 춤을 추냐 물어보니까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거를 몸으로 표현한 거라고.
さっき、俺がさっきこうやって。